온라인에서 쓰이는 어, 돈이 아니지만 돈처럼 쓰이는 그게 스테이블 코인인데 그걸 갖다가 키우다 보면 지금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을 갖다가 달러 기축통화로, 온라인 기축통화로 달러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을 어, 잠식시킬 예정이고, 우리 이재명 정부에서는 아, 우리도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들어가가지고 가겠다. 우리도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기축통화로 만들어버리겠다. 이재명의 꿈은 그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빚이 많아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신 갚을 수가 있어. 그게 돈이니까. 온라인 시장에서는 돈이니까. 근데 우리가 더 유리해. 왜냐니까 우리는 웹툰도 팔고 있죠. 영화도 넷플릭스에서 잘 팔리고 있죠. 음악도 어, 케이팝이 잘 팔리고 있죠. 그리고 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사야 되거든. 온라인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막 사야 되거든. 사는 데도 꽤 많고 게임도 또 활성화돼 있죠. 근데 동남아에서는 우리 게 얼마나 인기가 많고 또 중국에서도 인기가 많고 그거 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사야 되는 건데. 예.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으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더 세계에 알려질 수 있는 확률이 더 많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우리 원화가 온라인에서는 기축통화가 될 확률이 높다. 우리가 에스엔에스를 장악하고 있는 인터넷 국가이기 때문에. 아, 한 게임 머니 생각하면 됨.